저는 응시와 시선을 기주로 한 전통 채색 기법과 재료로 인물화를 작업하고 있는 동양화 작가 오아라고 합니다. 평소 가장 자주 접하는 시선이라는 그런 주제로 인물의 표정이나 그런 몸짓에서 상반되는 심리적인 표현에 중점을 두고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. 저의 그 모든 작업의 그런 방향이 응축된 이런 작업 희나리는 상징적인 그런 소재들의 그런 나열과 그리고 보이지 않는 힘, 그 달의 일부분에서 보여지는 그런 간절한 소망을 담아서 새로 해석해본 그런 작업입니다. 카프카의 정원은 그 카프카의 소설의 변신에서 착안해온 작업인데, 이 고양이의 시선에서 이 작품은 시작이 돼요. 저 여자를 쳐다보고 있고 여자는 저 정원에 있는 빈 의자를 쳐다보면서 그렇게 서로 상응하는 작품으로 이 작업은 시작됩니다. 제 그림에서는 관찰자로서의 시선이 주관으로 시작되지만 그 객관을 어느 정도의 간지럽히느냐가 저는 좀 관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객관은 고정된 것이 아니라는 게 저의 작업 모토인데, 제 그림 안에서 어떤 응시로 다시 새로운 해석이 됐을 때 의미와 재미가 창출되면서 그로 인해 생기는 그 관계들은 대체로 생명력을 갖는다고 생각하고 작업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. 전 사실 운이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같이 한 작가들의 작업을 보고서 많이 놀라기도 했는데 기뻤어요. 이런 작가분들과 같이 서 있는 것만으로도 되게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.